Living life every day, late at night, not
아, 우선 너무 좋고요. 불법 웹툰에 관해 평소에도 관심이 많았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 불법 웹툰 사이트에 관한 웹툰을 그릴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어서 정말 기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불법 웹툰 사이트를 소비하는 행위가 창작자들의 권리를 침해하는 행위임에도 불구하고 불법 웹툰 사이트를 소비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게 웹툰의 미래에 악영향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나 하나쯤이야 라는 마음으로 외면, 외면하지 않고 웹툰을 사랑하는 독자들이 올바른 저작권 의식을 가질 수 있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웹툰을 리뷰하는 인기 유튜버인 유미래가 친구를 통해서 불법 웹툰 사이트를 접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다양한 좋지 않은 일들을 경험하게 되고 그 같은 반 친구인 박해솔을 통해 올바른 저작권 의식을 갖게 되는 이야기를 구상하고 있습니다. 독자에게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작품을 그리고 싶고 저만의 정체성이 확고한 단단하고 좋은 작가로서 성장하고 싶습니다. 저에게 있어서 에스더블유에이는 어, 하고 싶었던 공부를 마음껏 할 수 있게 해주는 공간이고요. 본인이 하고자 하는 의지만 있으면 누구나 어, 잘할 수 있게 도와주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.
I need are some better days. Yeah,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. Cause all I want, and I pray, I believe in the better days.